에, 여기 이 필암서원은 에, 금년 이천십구 년 칠월 육일 날 어, 세계 에, 문화유산에 에, 등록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서원으로 유네스코에 등록된 곳은 아홉 곳인데, 에, 아홉 곳 중에 호남에서 유일하게 이 필암서원이 이, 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확연루라고 있는데, 이 확연루라는 말은 에, 송나라 시대 정호 정의 선생님인데 그분들이 지은 글에 보면은 확연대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앞이 툭 터 있고 공명정대하게, 에, 공평무사하게 하라는 그런 내용의 에, 글이 확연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 입구에 들어가는 이 곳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 들어가는 문에 에, 얘가 입구가 이렇게 낮은데 워낙 높은 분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에, 들어가면서 에, 머리를 자동적으로 굽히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 이 필암서원은 에, 우리나라 대원군 때 서원 철폐령이 내렸을 때 전국적으로 마흔일곱 개만 남았는데, 호남에서는 이 필암서원, 그 다음에 광주의 포충사, 아, 정읍의 에, 무성서원 세 개가 남았는데, 이, 저 광주의 포충사는 그 서울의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에, 사원만, 사당만 지금 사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호남에서 가장 큰 에, 이 서원이 바로 이 필암서원입니다. 에, 하서, 어, 김인후 선생은 에, 그리고 향교에서 모시는 동방 십팔 현 중에 유일하게 호남 사람으로, 어, 만, 에, 모시는 분이니까, 에, 이분의 그 학덕에 대해서는, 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에, 요즘으로 말하면은 여기, 이, 여기는 이제 사립이지만은 우리 지역의 국립대학과 마찬가지로 제일 가장 중요한 곳인데 바로 이 자리에서, 에, 모든 학생들이 공부하는, 에, 장소입니다. 우리 김용하 선생님은 광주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역임하시고, 학교에, 학교에 대해서는 원로이시고 광주 시인협회장님도 하시고 시인으로서도 유명하시고 요즘 대학에서 또 초빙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에 종선으로서 그 하서 선생님에 대한 자랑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유, 아, 이곳에 그, 저, 필암서원의 주벽으로 모셔진 문정공 하서 김인후 선생은, 에, 호남에서 유일하게 문묘 배양된 분으로서 정조대왕께서 이분을 해동에서 도학절의 문장이 제일 인자다 이렇게 높이 평가를 해가지고 사후 이백삼십육 년 만에 문묘에 배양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도학절의 문장이라는 것이 뭐냐, 말 그대로 성리학적으로 최고 해동 제일 인자고, 또 절의가 뭐냐면은 그 인종이 승하온 뒤에 명종이 여섯 차례를 벼슬 주고 불렀어도 안 갔어요. 불의에 타협하지 않겠다. 이런 정신이 호남에서 쉽게 말하면 요새 호남이 의향이라고 하는데 그 하나의 그 근본 물줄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다음에 문장도 천육백여 수 시를 써가지고 우리 호남의 이 정철 송강 가단이라든지 면앙정 가단 이런 쪽에 크게 영향을 미친, 어, 문장가로서도 해동의 제일 인자다 이런 평가를 받는 분입니다.
네, 아이고 우리 김상덕 어이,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우리 김상덕 선생님은 음, 경영학 박사고 에, 중국 문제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고 우리 지역에서 에, 그 중국 문제에 가장 위대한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전 세계를 돌아다녀가지고 각종 중요한 것을 모집해가지고 수집해서 우리 광주의 세계 조각장식 박물관을 운영하는 아주 유명한 분이시고 대학의 에, 그 초등교수로 강의를 하는 우리 박사님이신데 여기 종성이라면서요?
예, 예.
아, 이거 자랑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먼저 그 정조대왕께서 쓰신 이 정장각 앞에서 필암서원에 대한 그 말씀을 드리게 된 것에 대해서 참 이 후손으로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이 장성을 호남의 그 정신문화의 중심지라고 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문부리의 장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 필암서원에 대항된 그 선조님이신 하서의 그 대학자를 모시는 데 때문에 그러지 않느냐 생각이 들어요. 더구나 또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나라 아홉 개의 서원이 세계문화유산에 이게 등록된 것에 대해서 정말 이 광주를 비롯한 우리나라 각지의 분들이 오셔서 온고지신에 대한 어떤 그, 그런 얼들을 한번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필암서원을 방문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합니다.